안녕하세요. 어찌하다보니 TV입니다. 오늘은 스피커를 측정하고 간단하게 튜닝까지 해보려고 하는데요. 튜닝은 두가지를 할겁니다. 딜레이 보정을 통한 기본적인 얼라인먼트 튜닝하고 FIR 필터링을 통해 간단하게 phase만 보정하는 튜닝입니다. 과연 어떻게 다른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어찌하다보니 TV 시작하겠습니다. FIR 필터링에선 나이퀴스트 이론에 의한 타깃 주파수의 TAP을 산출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는 FIR 필터링 후에 Smaart를 통해 매그니튜드 특성과 phase 특성을 살펴보면 왜곡 없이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용될 프로세서는 EV의 디엑스 사십육입니다. 먼저 측정과 튜닝을 하기 전에 레벨 신호를 맞춰줬고요. calibrator를 통해서 측정 마이크의 에스피의 calibration과 측정 마이크의 calibration 파일을 적용시켰습니다.
어떠셨나요? FIR 필터링이 적용된 사운드와 적용이 안 된 사운드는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부분이라 직접 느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